오늘은 감자를 좀 갈아갖고 감자 부치기를 좀 해 먹으려고요. 야, 며칠 전에 강릉 단오장 가서 이거 감자 부치기 하나 사 먹는데 하나에 6,000원씩 줬어요. 예, 두 장 시키니까 12,000원. 그리고 또 맛이 있으면 괜찮은데, 야, 진짜 맛대가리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도 감자를 좀 갈아가지고 땡초도 좀 집어넣고 이래갖고, 예, 감자 부치기를 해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, 이게. 그리고 이게 기계로 갈면 맛이 없습니다, 이게. 예, 기계로 감자를 갈면 맛이 없습니다. 손으로 간 거하고는, 예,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옛날에는 집에서 만든 강판으로 이렇게 갈다 보면 어렸을 때 손도 많이 이렇게 갈았어요. 근데 요즘은 이런 게 나오니까, 예, 편한 것 같아요. 예, 지금 감자를 5개를 다 갈았거든요. 5개 정도면 될지 모르겠네요. 모자르면 뭐 더 갈아갖고 하면 되고. 5개 갈았는데 이 정도 양이 나오네요. 예, 이게 땡초거든요, 지금. 예, 땡초를 이만큼 넣어가지고, 예. 또 땡초를 너무 많이 넣으면 이게 먹으면 속 쓰리거든요. 그래서 적당히 넣어야 좋을 것 같아요. 땡초 좋아하시는 분들은.
야, 먹음직스러운데?
나.
아, 나왔습니다. 야, 감자 부치기 나왔습니다. 야, 아, 맛을 한번 볼까요? 야, 이거 올해 집에서 이거 처음 해 먹는 건데요. 저번 날 탄호장 가니까 비싸긴 듣다 비싸고, 네, 맛은 진짜 없더라고요. 아, 맛있다. 야, 우리 시청자님들 <clears throat> 보여주지도 않고 내가 먼저 먹었네. 아유, 죄송합니다. 예. 아.